안녕하세요. 지프에서 십칠 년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작년 십이월 칠일 공식 런칭을 시작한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가솔린의 최고 모델인 오버랜드 화이트 출고기 영상입니다. 그랜드체로키l 칠 인승 오버랜드와 육 인승 써밋 모델을 먼저 출시하여 판매를 시작하였고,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은 삼천육백 씨씨 가솔린 두 가지 모델과 이천 씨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트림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지프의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이번에 랭글러의 전격적인 가격 인하를 시작으로 그랜드 체로키도 전격 가격 인하 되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의 출고차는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가솔린의 최고 등급인 오버랜드 모델인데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오버랜드는 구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되었습니다만, 전격적인 가격 인하 결정으로 지금은 정가 팔천사백칠십만 원으로 팔백팔십만 원 가격 인하가 되었고, 거기에 개소세 할인과 프로모션 할인으로 오백구십만 원 추가 할인되어 칠천팔백팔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리미티드 모델은 가격 인하와 추가 프로모션으로 육천구백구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럼 전격적인 가격 인하와 프로모션으로 인해 수입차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오버랜드 가격과 제원 그리고 프로모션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 오버랜드는 기존에 판매되고 있던 그랜드체로키 칠 인승 오버랜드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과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단지 칠 인승에 비해 삼 열이 없어서 길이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짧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부는 샤크 노즐 디자인으로 강인해 보이면서도 샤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모든 라이트는 최첨단 엘이디가 적용되어 아주 밝은 시인성 확보를 해주고 있고, 라이트를 켰을 때 멋스러운 불빛 볼 수 있습니다. 그릴 가운데의 카메라는 surround view 전방 카메라이고 전방 센서 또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는 별 모양의 이십 인치 휠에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는 최첨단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최저 높이에서 최고 지상고까지 약 십 센티미터를 오 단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릴 베젤이나 헤드램프 베젤, 사이드미러, roof rack까지 모두 블랙이고 솔라가드 썬팅으로 시공을 해드려 화이트와 블랙의 멋진 투톤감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모습은 기존의 칠 인승 오버랜드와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테일 램프가 길게 이어져 있는 디자인으로 좀 더 안정감과 맵시를 주는 디자인입니다. 좌측 하단에는 포바이포 레터링, 우측에는 등급을 나타내는 오버랜드 마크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는 직사각형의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가운데 범퍼를 탈착하여 히치 리시버를 장착할 수 있고 트레일러나 캠핑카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 위쪽에는 sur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큼지막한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후방교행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측면 안전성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의 실내는 단정한 느낌의 블랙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사하고 밝은 느낌의 그레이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적용되어 있으며 열선은 일 열과 이 열 모두 적용되어 있고 일 열에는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블랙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내 디자인은 요즘 시대에 걸맞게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날렵한 모습의 핸들 디자인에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및 핸즈프리 버튼, 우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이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에는 우드 트림 적용과 이 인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적용되어져 있고요. 오디오는 십구 채널 최고급 맥킨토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자연의 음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풀 컬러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모니터는 십 점 일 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의 최첨단 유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티맵을 기본 내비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 시킬 수 있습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고 ambient light로 실내 무드 조명 다섯 가지로 변경할 수 있고 모든 기능 버튼들을 터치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토 스탑 기능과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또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변속기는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왼쪽에는 지프의 최고급 사륜 기술인 rock, sand, mud, snow, auto, 스포츠 등 지형에 맞는 사륜구동으로 전환할 수 있는 select terrain 지형 설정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눈길이나 빗길, 때로는 오프로드에서 지프 그랜드 체로키만의 강력한 사륜구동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형 설정에 따라 에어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높이 조절되고 이 버튼을 이용하여 수동으로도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키에는 원격 시동 버튼과 트렁크 개폐 버튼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개방감을 중요시하는 지프답게 대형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적용되어 이 열 탑승자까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등받이가 뒤로 깊숙이 포지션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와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 이백삼십 볼트 파워 아울렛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골프백으로 네 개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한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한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넓은 공간으로 차박 캠핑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의 안전사양과 최첨단 편의장치가 대거 탑재되어 있고 또한 전격적인 가격 인하와 추가 프로모션으로 인해 수입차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그랜드 체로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JEEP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연락 주십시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릴 것이고요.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또한 지프 십칠 년 경력의 노하우로 사후 에이에스나 자동차 사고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를 해드려 차 타시는 동안 최고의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지프타푼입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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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